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휴림로봇 같이 한번 분석해 볼 거고요. 우선 오늘 같은 경우는 전날 반등이 나왔었고 오늘 재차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는 조금 눈에 보이시죠 여러분들. 지금 이천이백구십 원 정도 박스권 상단에 밑에 이천오십 원대 저점, 그냥 이 라인 있잖아요. 여기 안에서 반등하고 눌리고 반등 나오고 눌리고 박스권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매물을 소화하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과정입니다. 우리 앞에서도 휴림로봇이 바닥에서 중간중간 꿈틀거리면서 수급이 들어왔었고 그 다음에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급등을 했을 때 중간에 조정 한번 받았었잖아요. 이월 십이일, 이월 십삼일 이때도 이 박스권 눌림 자리는 안 깼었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한번 주가가 단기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자리에서 앞에 있는 이 저점 라인 있죠. 여기 안 깨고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휴림로봇은 주가가 이제 워낙 오랫동안 하락이 나왔잖아요. 원래 얘 주봉이랑 월봉 보면은 고점이 만 이천 원이었어요. 지금 이제 바닥에서 수급 들어왔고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횡보세가 이상한 게 아니고 뭐 다른 악재가 나온 것도 아니고 그냥 시장이 밀리니까 이슈가 나오는 섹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조정을 받고 있고 로봇도 이거를 피해갈 수 없죠. 그래서 최근에 가격적인 조정을 받고 자연스럽게 이제 기간적인 조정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거래량이라고 말씀드려요. 자, 앞에서 들어왔던 돈이 되게 많잖아요. 지금 휴림로봇의 시가총액이 얼마냐면 이천삼백이십육억이거든요. 자, 이천삼백억이라고 봤을 때 어, 언제부터냐면 이월 칠일부터 이월 십팔일까지, 자, 이날 발생했던 거래대금이 더해보면 대충 한 칠, 팔천억 나와요. 여기 밑에서는 천이백억이 들어왔었고 그 다음날 이천삼백억, 그 다음날 천구백사십억, 약간 주가 눌리고 다시 한번 상방으로 갈 때 천오백억, 이천오백억. 그냥 이날 하루만 보더라도 이미 시가총액을 넘는 돈이 들어왔죠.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냐면 밑에서 돈이 들어왔다는 건 결국에는 세력들이 물량을 확보했다는 거죠. 매집을 한 겁니다. 그러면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목적은 뭘까요? 우리랑 똑같아요. 적당히 재료가 있는 종목을 저렴한 가격에 매집을 해서 비싼 가격에 팔고 싶어 하죠. 그러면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지금 어때요? 자율주행 로봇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연도 계속해서 나올 로봇 이슈에 맞춰서 주가를 올릴 수 있을 만한 명분 충분하죠. 그리고 주가 위치 어때요? 다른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다른 로봇주들이 신고가에 있는 거에 비해서 얘는 오히려 이천이십이 년 고점 대비 팔십이 퍼센트가 빠져 있어요. 굉장히 저렴한 자리죠. 이런 종목들은 나중 가면 대시세가 나오거든요. 이미 이천이십이 년도에 세력들이 한번 해먹었었던 종목이고 그 뒤로 이 년 동안 조정을 받다가 이제서야 세력들의 손바뀜이 시작이 된 거예요. 손바뀜이. 한마디로 지금 여기 밑에서 나오는 파동은요, 진짜 나중 가서 보면 우리가 걱정하는 거, 불안해하는 거 아무런 의미 없을 만큼 잔파동의 가능성이 커요. 중요한 건 결국엔 여러분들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중간중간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때랑 차원이 다를 만큼의 돈이 들어왔잖아요. 상식적으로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휴림로봇 단타 친다고 백 주 매수하고 이백 주 매수한다고 하루 만에 이천억의 돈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절대 불가능이거든요. 그래서 휴림로봇이란 종목은 하루 이틀 단타 관점으로 볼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께서 최소한 육 개월, 진짜 저 믿고 육 개월 끌고 가시면요, 최소한 지금보다 목표가 두 배, 세 배 이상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바닥에 있기 때문에 그냥 one side로 올라가는 건 절대 불가능해요. 앞에 있는 이 물량들 있잖아요. 다 잡아먹으면서 천천히 올라가야 돼요. 천천히. 그러면 결국에 우리도 지금 어떻게 해요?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한다고 했을 때 위에서는 적절하게 매도 타이밍을 잡고 밑에서는 적절한 매수 타이밍을 잡고 사고팔고 하면서 추세 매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방송만 잘 챙겨 보셔도 아, 지금 자리가 매도하는 자리인지 아니면 물량을 담는 자리인지 확실하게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까지 영상 내용 잘 따라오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방송을 통해서 제가 전달하는 브리핑 말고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보답의 의미로 중요한 매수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문자 한 통씩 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타이밍에서 드리냐면 어, 제 화면 잠깐만 보시면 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와 있죠. 이건 이제 매수 신호예요. 그 다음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와 있죠. 이건 보통 매도 신호입니다. 매수 신호가 나오고 주가 반등, 조정받다가 매수 신호 나오고 반등, 그 다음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도 매수 신호가 나왔었죠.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뭐가 나왔어요? 매도 신호가 나왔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이 횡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 신호 등장하겠죠. 노란 색깔 화살표. 이거 나왔을 때 타점 잡고 그 다음에 반등 나와서 단기 고점을 찍고 세력들이 어느 정도 개인들이 털기 시작하면은 매도 신호가 나올 겁니다. 이런 움직임에 맞춰서 우리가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해요. 이번에 휴림로봇 진짜 진득하게 들고 가면서 안정적으로 정리하고 내가 보고 있는 수익도 극대화시키고 싶다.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 있죠, 여러분들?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그냥 휴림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 방송 보면서 매매 따라오시는 다른 휴림로봇 주주분들한테 단체 문자 보낼 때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 뭐 별도의 돈을 받는다거나 금전적인 요구하는 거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실제로 이 지표를 활용해서 어떻게 매매를 하고 어떤 식으로 문자를 발송하는지 모르시는 분들 많으니까 간단하게만 설명을 하고 오늘 내용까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타점을 어디에서 잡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 타점이라고 확인을 하고 이에 맞는 대응을 하거든요. 자, 이걸 갖고 우리가 한화오션 종목을 매매했을 때, 자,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땐 뭘까요? 바로 매수 타점이에요. 자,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그리고 아직까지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가 아닌 홀딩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번 유튜브를 찾아보고 유튜브 찾아서 영상 확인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때는 늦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세력 타점이 나오면은 먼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타점 나왔을 때가 언제였냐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이었거든요. 이거 타점 보내기 전에 영상 찍었었고 실제로 주가는 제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흘러갔거든요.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검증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십이월 십구일자에 올렸었던 한화오션 영상입니다. 자, 우리 바쁘니까 유튜브 자막 켜놓고 어떤 내용인지만 볼게요. 자, 이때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 상태에 있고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삼만 이천백오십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얼마였냐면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알 건데 십이월 십칠일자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밑에 있는 매물대 소화만 하게 되면 얼마까지 공짜라고요? 칠만 삼천 원까지 공짜라고요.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얼마예요? 삼만 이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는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인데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세서 확인하시고요. 자, 전송 내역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발송 일자를 보시면 십이월 이십일 열두 시 삼십 분. 자, 보통 우리 직장인분들도 뭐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까지, 뭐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쁘더라도 점심시간대에는 휴대폰 한번 확인하고 이대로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이때 한화오션 매수가 삼만 사천 원에 목표가 칠만 삼천 원. 방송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위에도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렸고, 실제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가 언제냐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세력 타점 매수가 삼만 삼천사백 원에 나왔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내용을 문자로 드립니다. 대신에 제가 이런 걸 보내드리는 대가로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걸 요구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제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자, 구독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종목명 같이 작성해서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현대차면 현대차 확인할 수 있게끔 종목명 꼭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세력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까먹지 마시고 세력 타점 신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야, 운 좋아서 너 이거 한 종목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뭐 다른 종목도 많아요. 뭐 제가 간단하게만 보여드려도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도 노란 색깔 화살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왔죠. 나올 때마다 주가는 항상 우상향을 했고 이 내용 또한 제 유튜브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월 십이일자에 올렸었네요. 이때도 제가 바쁘니까 자막만 켜놓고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자, 우리 십이월 십이일이었죠. 십이월 십이일이면 언제였냐면 이날이었습니다. 자, 요날 제 마우스 보이시죠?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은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무슨 타점? 매수 타점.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밑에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여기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주가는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자, 우리 유튜브 영상 보시면 일월 삼일자에 찍었던 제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날도 제가 뭐라 그랬죠? 준비를 해야 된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지금도 어떻게 보면 타점이다. 나중에 올라갔을 때 뒤늦게 들어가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현대로템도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 챙겨보고 내가 궁금한 종목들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확인하고 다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내가 뭐 해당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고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보려면 저렴한 자리에 들어가고 비싼 자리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세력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 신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알테오젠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오랫동안 유지됐던 종목이고 세력들이 분할로 익절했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밑에서부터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 나오는 구간에선 매집의 신호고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는 데선 세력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 물량을 파는 자리예요. 자, 밑에서 사고 올라가니까 위에선 팝니다. 파니까 떨어지죠. 근데 다시 한번 매집을 하죠. 그리고 올라가니까 위에서 팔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알테오젠 종목은 아마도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상향하고 쌍봉 혹은 그 이상 추가 상승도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운전하는지 우리가 파악하고 매매를 하면은 내가 그냥 혼자서 대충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우연한 계기로 제 영상을 처음 보신 시청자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턴 제 구독자가 되시고 저한테 세력 타점을 받아가시면 조금 더 좋은 매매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시간 내셔서 세력 타점 신청 꼭 하시고요. 아, 그리고 주의사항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어, 저한테 이제 매일매일 세력 타점 신청하시는 분들이 백 분이 넘어가요. 백 분이. 근데 구독자는 백 명씩 안 늘어납니다. 이 말이 뭐예요? 구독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세력 타점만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같은 건 뭐 복잡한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뭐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께서 손가락 몇 번 눌러주시면 되는데 세력 타점 신청하기 전에 어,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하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휴림로봇 넘어와서 이제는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해가 좀 가시죠? 이 움직임들이. 그럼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것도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조정을 받을 때 수급이 많이 발생한 것도 아니었고 단기 저점도 지금 잘 잡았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노려야 될 건 매수입니다. 매수. 위에서 매수한 다음에 답답하다고 지금 손절로 대응을 하는 건 최악의 대응이에요. 최악의. 만약에 내가 추가 매수할 생각도 없고 어, 나는 그냥 다른 종목 매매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꼭 매수 안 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적어도 지금은 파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기술적인 반등 나왔을 때 적당히 그냥 털고 나가시면 되고요. 저랑 같이 꾸준하게 매매하실 분들은 지금처럼 박스권 자리 있죠, 여러분들. 기간적인 조정, 이거 언제 끝날지 모르잖아요. 근데 항상 올라가기 전에 신호는 나옵니다. 이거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 들어가면 되니까 괜히 혼자서 매수 들어가지 마시고요. 세력 타점 신청하신 다음에 세력들이 들어가는 자리에서 우리도 같이 들어가면 돼요. 아시겠죠? 지금 이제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도 사월에 상호관세 이슈 나올 때까지는 잠잠할 거고요. 전체적으로 하락장이 나왔기 때문에 회복하는 반등장도 분명 나올 겁니다. 지금도 나오고 있긴 한데 하락장이 나왔을 때 대부분의 종목들이 빠졌기 때문에 한정된 자금으로 모든 종목이 올라간다? 이거는 불가능해요.
이슈가 나오는 몇몇 종목들이 먼저 선제적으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 종목들이 어느 정도 고점을 찍었을 때 빠지면서 나오는 자금이 로봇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자금이 들어오고 세력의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만 정확한 타이밍 잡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뭐 휴림로봇 오늘 빠진다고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눌림목, 오히려 나중 가서 보면은 매집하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주가는 더 크게 갑니다. 당분간은 조금 답답하더라도 내가 시간 투자한다는 관점으로 중요하게 타점이 나올 때까지만 홀딩하시면 되고요. 중간에 휴림로봇이랑 관련된 뭐 중요한 정보가 나온다거나 뭐 변수가 나왔을 땐 문자로 별도의 브리핑도 해드리고 영상도 업로드 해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는 그럼 내일 다시 한번 휴림로봇 자리 잡는 거 확인하고 나서 방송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의 말씀드리고 혹시 아직까지 신청 안 하신 분들이 있으면 지금도 안 늦었으니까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고 편하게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